형 일로.
여기에. 여기 이제 좀 이따가 우리 그 정광일 선배님이 이렇게 걸어서 나오실 거고 두 분이 지금 대사가 누구 어떻게 한번 읽어보세요. 대사가 어떻게 하죠?
그 수각교에 가보셨습니까? 아, 역병 환자들이 말도 못하게 많습니다. 병자들로 확 떨어진 입맛 이렇게 월성로에 가서 한번 되찾아 보시는 게 어떻겠어?
와, 연기 잘하시네.
그럴까요? 예향이나 끼고 놀아볼까요? 그럴까요?
네, 이런 느낌?
연기파네.
네, 이런 느낌?
연기파네. 그 얘기를 자, 지금 와보세요.
그럼 형이 탁전하십시다.
가보자. 일로 와봐.
지금 갈까요?
응, 아니 그냥 여기서 한번 복도에서 맞춰보자.
예, 예.
우리 촬영 감독 인사하고.
탁조 막걸리.
자, 우리 여러분 우리 저기 장민호 씨랑 영탁 씨 박수 쳐주세요. 자, 우리 여기 우리 촬영 감독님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잘
자,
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잘 부탁드립니다.
봐봐. 조금 전에 한 것처럼 아유 입맛 떨어져.
아유, 입맛 떨어져.
그러면 흥선이 앞에 올 거란 말이야. 그걸 내가 지금 흥선처럼 올 테니까 두 분이 요렇게 걸어오면서 나랑 맞춰보자고요.
예. 예.
야, 이런 경험을 해보네. 형, 우리 출세했다. <laughs> 진짜 출세. 우리 출세했어. 이런 경험을 해보네. 대박이다.
자, 액션하면 바로 그 대사 치고 들어오면 돼.
수각교, 수각교.
자, 액션!
그 수각교 가보셨습니까? 하, 역병 환자들이 말도 못하게 많습니다. 아, 입맛.
여기서 인사해야 되는 거야.
예, 여기서
여기서 아마 기왕이면 저기서.
예.
그럼 여기까지 와봐봐. 그쯤 되면 바로 흥선이 앞에 있는 걸 본 거야.
아유, 아유, 입맛 떨어져. 아유, 입맛 떨어져.
그럼 인사해야지.
아, 아유.
그럼 인사하지. 그러고 이렇게 간다고. 그리고 가면서 바로 대사 쳐.
우리 월성 누나 가볼까요?
크게.
그럴까요?
예향이나 끼고 놀아볼까요?
가실까요?
이보게들.
아,
이게 내가 한번 놀라야지.
여기서 해야 되나?
내가 그럼 여기서 이렇게 네.
그냥 이보게들 하면 탁 돌아보지. 그럼 탁 얼굴 보일 거란 말이야, 그지?
네.
나라의 녹을 먹는 관원이 이런 시국에 백성은 버려두고 기방에 가서 술을 먹겠다. 참으로 장하네. 나도 함께 가세.
예?
연기 잘하네.
별꼴이요. 저 혼자 나라를 위한다고 저 난리요. 가십시다.
아휴, 그냥 오늘은 탁주나 합시다.
예? 오늘은 탁준합시다.
그래.
그럽시다.
그러니까 적어도 기방 가려고 그러던 게 탁주로 바뀌었으니까 흥선도 그나마 혼낸 보람이 있는 거지.
예.
네네네.
오케이, 그런 느낌을 만들었죠. 둘이 연기 너무 잘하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오늘 하고 다음에 또 해야 되겠네. 잘 들리게 해야 돼.
야야야야야! 아, 심장 떨려.
자, 카메라와 함께 리허설 해볼게.
오케이, 오케이.
자, 형님 처음부터 한번 가볼게요. 저 복도 끝에서 오시는 겁니다. 자, 여기 동시 큐로 들어갈게. 리허설! 자, 가자. 레디!
혹시 수각교 가보셨습니까? 아, 역병 환자들이 말도 못하게 많습니다. 그 입맛 떨어졌으면 오늘 월성 누나 가서 한잔 하실까요?
그럴까요? 그 예향이라는 아이가 새로 왔다던데 예향이나 끼고 놀아볼까요?
가십시다.
거기 두 사람.
예. 예.
이리 와보게. 오늘 월성로에 간다고?
죄송합니다, 대감.
저희가 실언을 하였습니다.
죄송! 실언! 죄송! 실언! 너희 관원들은 사죄한다면 중얼거리면 끝이겠지. 허나 명심하거라. 백성이 없다면은 나라는 망하는 것이다.
예.
자, 잘했어. 자, 박수.
야, 너무 잘했습니다. 감독님 너무 잘했습니다. 와.